행복한 아침입니다. 5월 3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 네가 그리로 가서 그 성읍으로 들어갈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산당에서부터 비파와 소고와 저와 수금을 앞세우고 예언하며 내려오는 것을 만날 것이요. 사무엘상 10장 5절의 말씀이었습니다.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찬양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. 여기에 언급된 선지자의 무리는 아마도 다른 곳에 여러 번 언급된 선지자 학교의 생도들로 여겨집니다. 그들은 선지자로서 배워야 할 소양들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훈련을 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. 그 훈련 중 한 가지가 찬양과 관련된 것이고, 찬양을 위하여 그들은 다양한 악기를 연주할 수 있도록 훈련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선지자와 함께 자주 사용되는 단어가 예언이라는 말인데, 그 단어는 직접 미래를 예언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 찬양하는 일련의 모든 행위를 가리키는 말이기도 합니다. 즉 성령이 임하시면 혹은 연습과 훈련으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찬양하는 일을 할 수 있다는 말이고, 찬양은 예언하는 것만큼 중요한 봉사의 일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우리의 매일의 삶이 찬양으로 가득한 삶이 되길 바랍니다.